어, 일단 성인 학습자분들은 일반 학령기 학생과 좀 다릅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 직장을 가지신 분도 있고 또 가정생활과 학업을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주일 내내 종일 수업을 듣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학생분들을 위해서 토요일 종일제 수업을 운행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캠퍼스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어, 해운대 캠퍼스와 그리고 양정의 평생교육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교 캠퍼스를 아울러서 동시에 어, 수업을 할 수 있는 원격 화상 캠퍼스를 또 구축을 하고 있고, 또한 산업체 전문가들을 초빙을 해서 산학 교수제를 활용을 해가지고 실제 사회의 트렌드를 바로 학생들에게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러한 교육 제도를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지금 직장인들이기 때문에 각 전공별로 선행학습 인증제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전공과 지금 근무하고 있는 분야가 검증을 한 이후에 교무처의 승인을 득하고 나서 그 부분들을 일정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그러한 지금 경험학습 인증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대 십오 학점까지 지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입학하기 전에 저희들이 이제 컴퓨터 활용 교육을 초급, 중급 과정을 나눠 가지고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워드 프로그램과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그리고 엑셀 프로그램을 초급, 중급으로 나눠서 한 달간에 걸쳐서 직접 교육을 하고 그 교육 이후에 입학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고, 국가 자격증 취득까지도 저희들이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교육은 향후에 수업을 위한 교육도 있겠지만 본인 스스로의 어떤 능력을 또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도 지금 진화되고 있고, 또한 어, 학생 중에 대부분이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직장에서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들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분석을 해서 실제 그 사회에서 활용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특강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있고, 다시 대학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는 학위가 필요한 분들 계시겠지만은 새로운 캠퍼스의 낭만을 즐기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각종 자격증 지원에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교내외 경진대회에 참여를 독려하고 있고, 실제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서 지금 우수한 성적을 또 거두고 있는 실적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학생분들이 교육 과정도 재미가 있지만 실제 비교과가 더 재밌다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물론 교육 과정도 충실하지만은 이런 학생들이 요구를 하고 있는, 또 사회에서 요구하고 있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또 찾아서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새롭게 대학을 오신 분들 중에 뭐 학위 과정보다는 오히려 또 나이가 든 분들이 서로 새로운 만남을 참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각 전공별로 좀 다양한 동아리를 좀 만들어 보아라. 그 중에 하나가 뭐 장구 동아리도 있고 독서 동아리도 있고 여행 동아리도 있고 참 많은 동아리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동아리들을 함으로써 친구 모임을 많이 만들수록 그 안에서 끈끈한 정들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동아리나 연구에 관련되는 그 지원들을 많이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대학에서 학생들이 가장 요구하고 있는 부분들이 아마 산학 공동체 구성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특히나 성인 학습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직 중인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많이 강조하는 부분들이 오직이라고 있습니다. 오직은 취직, 재직, 이직, 겸직, 창직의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성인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본인이 다니고 있는 회사 혹은 앞으로 다니고 싶은 회사 혹은 또 겸직을 하고 싶은 회사에서 요구되어지는 부분들을 다양한 분야와 지금 산학협정을 또 맺고 있고, 협정 이후에도 꾸준하게 연계를 맺고 있고, 실제 그런 협정을 통해서 지도자로 파견되는 경우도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산업 현장에서도 특강을 해주세요라고 하면 저희들은 그것을 받아서 또 특강을 해서 실제 그곳에 또 파견도 보내고 취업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번에 괄목할 만한 성적을 거둔 것은 중소기업청에서 하는 창업선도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우리 협업을 한 겁니다. 신의운동처방학과하고 아이씨티 융합공학과하고 그리고 학생 한 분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중소기업청에서 실시하는 프로그램 선정이 되어서 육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는 그런 성과도 거두고 있습니다. 교내에 지금 창업 관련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학령기 학생 대상이지만 저희들은 그런 프로그램들은 우리 미크 학생분들도 참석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고 있고, 실제 많이 또 참석을 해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있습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그 장학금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그 산업 현장 맺은 곳에 가서 일을 담당하는 그런 지금 프로그램이 있는데, 실제 신의운동처방학과 같은 경우에는 부산시가 갈맷길이 많습니다. 그래서 갈맷길을 걸으면서 할 수 있는 갈맷길 모니터링 사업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펀드를 받아서 학생들을 또 교육을 시키고 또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지금도 부산의 갈맷길에 지금 지도자로 나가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모사라는 승마 클럽이 있습니다. 승마 클럽의 재활 승마 지도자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학협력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교육을 통해서 나도 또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다, 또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동서대학교 미래커리어대학은 그러한 산학협력 프로그램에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졸업 기준은 성인 학습자분들의 사회 경력을 조금 인정을 해주는 차원에서 백이십 학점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졸업 학점 같은 경우에는 전공학점과 교양학점이 있는데, 우리 동서대학교가 좀 타 대학과 좀 차별성을 두는 게, 어, 교양 과목을 기존에 있는 학령기 학생들의 교양 과목에 맞추지 않고 성인 학습자들을 위한 정책 교과목을 따로 개설을 해서 저희들이 blended로 수업을 지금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학생분들의 부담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평재사항의 지원금, 그리고 교내 장학금, 그리고 국가 장학금을 합쳐가지고 학생들에게 전액 무료로 지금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원 그 비중에는 우리 학생분들의 그 교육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비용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시대에 또 원격 강의를 또 해야 되고 또 줌 강의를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시설들도 지금 우리 화상 강의실도 많이 만들어 놓았고, 그리고 각 전공별로 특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의 운동처방학과 같은 경우에는 운동처방실이 필요하고, 아이씨티 융합공학과 같은 경우는 뭐 팹랩이라는 그런 메이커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지금 저희들이 이 공간 내에 다 구축을 해 놓았습니다.